<laughs> 자, 직선의 방정식. 직선의 방정식이라는 것은 중2 때 1차 함수하고 똑같은 거야. 아까 1차 함수 할 때 우리가 y는 ax 플러스 b 이렇게 했잖아, 그지? 말을 하고 반응을 해도 아무 상관없어. 그 a라는 게 뭐냐면 기울기다. 그럼 기울기 구하는 방법 몇 가지 있지? 응? 두 개 뭐하고 뭐?
증가.
증가량, x 증가량, 수치로. 예, y 증가. 또 마이너스 붙여서 절편하는 거. X절편분의 y절편 이렇게 이제 구하는 게 있고, 한 가지가 더 추가되는 게 우리가 이제 중학교 3학년 때 탄젠트 배우면은 탄젠트 세타 했을 때 이거 분의 이거 이렇게 읽는단 말이야. 이게 바로 여기가 x축, y축 이렇게 이제 x축, y축 이렇게 놓으면은 이게 x의 증가량이고 이게 y 증가량이 돼버려. 그래서 기울기 구하는 방법은 탄젠트 세타 이렇게 이제 한 가지가 더 추가가 돼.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이 각도가, 이 직선의 각도가 바로 탄젠트 세타 이래버리면 기울기가 되더라. 그래서 외울 게 세 가지가 있어. 30도, 45도, 60도. 이때는 기울기가 루트 3분의 1. 이때 기울기는 1. 이때 기울기는 루트 3. 이렇게 해서 이제 써먹으면 되는 거야. 이해되겠지? 요거는 이제 그 중학교 2학년 때만 이렇게 y는 ax 플러스 b 해서 써먹었는데, 지금 외울 공식은 요거 말고 이제 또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우선 b는 이제 y 절편 이러면 되지. 절편이라는 것은 축과의 교점이니까 반대좌표에다가 0 이렇게 넣으면 된다. 요까지는 이제 다 알고 있는 거야. 요거에서 이제 앞으로 써먹어야 될 직선의 방정식이 뭐냐. 한 점이 x1, y1 이렇게 주어지면은 x축, y축에서 원점을 지나는 이러한 직선의 식이 y는 뭐 mx 이런 식이 있었다 이래봐. 이걸 x축으로 뭐 x1만큼 y축으로 y1만큼 이동을 시켰어. 이렇게 이렇게 이동을 시켜서 x1, y1 이것을 지난다라고 하면은 원래 0, 0이던 것을 이렇게 이동시켰으니까 y 대신에 y-y1 이게 이제 y축으로 요만큼 이동했다는 얘기야. X 대신에 x-x1, 여기 y 대신에 x 대신에 이런 것들을 써주는 거야. 그리고 기울기 여기다 m 이렇게 붙여버리면은 여기 직선의 방정식이 되는 거야. 직선의 방정식 앞으로 이제 이렇게 외우면 돼. 한 점이 주어지고 그 다음에 기울기가 주어지면 y-y1은 기울기에 x-x1 이렇게 이제 구하면 된다.
또 y-y1은 기울기 x-x1 이렇게 요까지 이제 똑같은 식을 썼는데 한 점이 아니고 두 점이 주어지면은 기울기도 구해야 된다 이거야. x1, y1이라는 한 점과 x2, y2라는 두 점이 주어지면은 기울기 어떻게 구하냐? x2-x1 이게 x 증가량이지. 요거 분의 y2-y1 이렇게 해서 기울기도 구해주면 되겠다. 그래서 이 직선의 방정식 똑같은 얘기지만 기울기 구하는 것만 더 추가를 해놓은 거야. 요거 이제 외워놔야 되는 식이야. 제일 많이 써먹어요. 요거 말고 이제 또 하나가 뭐가 있냐? 절편이 나와 있을 때 식 쓰는 방법. X절편이 A다. 그 다음에 Y절편이 B다. 이렇게 되어 있으면 바로 A분의 X 더하기 B분의 Y는 1 이런 식이 이제 만들어져. X절편 구하기 위해서 Y에다가 0을 대입시켜버리면 바로 X는 A 이렇게 나와버리니까 Y절편 구하려고 X에다 0 대입해버리니까 Y는 B 이렇게 되니까 절편을 갖고 식 쓰는 방법은 바로 이렇게 딱 써버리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축의 수직인 축에 평행한 요거는 이제 그림의 형태로만 이해하면 되겠지. Y축에 평행한 직선을 이렇게 그려져. 그럼 얘는 절편이 뭐만 나오냐? X절편만 나오지. 그래서 식 자체가 X는 A. 또 X축에 평행한 직선을 이렇게 그려버리면 얘는 Y절편만 나오니까 Y는 B. 이런 식으로 이제 쓴다 이거야. 그래서 절편이 뭐 나오는지만 쓰면 돼. 축의 수직인 또는 평행인 이러한 식을. 자, 이러한 이제 1차 함수의 식이 주어졌을 때 또는 직선의 방정식이 주어졌을 때 이것을 또 뭐 이런 형태도 마찬가지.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의 형태로 쭉 항별로 전개한 거 는 0 이렇게 만든 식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일반형 이렇게 부르는 거야. 여기까지가 이제 그 내용 전체야. 이 직선의 방정식 첫 번째 파트. 자, 나머지는 문제 풀도록 합시다. 내용 요거까지만. 자, X축의 양의 방향과 이제 60도 이렇게 나와버리면은 요거 탄젠트 60도 하는 거야. 그럼 탄젠트 60도가 얼마게?
루트 3.
그치, 루트 3이니까 요게 기울기로 쓰면 돼. 이 점을 지나니까 y-1은 x-2의 기울기 루트 3 이렇게 이제 쓰면 되겠다. 이거 이제 전개 정리하면 되겠지. 그 다음에 점 얘를 지나고 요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평행이다 라고 했으니까 요 선분 AB를 기울기만 써먹자 이거야. 선분 AB에 대한 기울기. X 증가량이 얘에서 얘 하니까 4분의 얘에서 얘 하니까 4에서 기울기가 1이다. 자, 요 점을 지나는 거니까 직선의 식 y-2는 x 더하기 1의 기울기 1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된다 이거야.
밑에 풀고. 네. 세점 ABC가 이제 한 직선 위에 있으려면은 이게 한 직선 위에 있기 위한 조건은 두 점을 잡아서 구한 기울기가 똑같으면 되는 거야. 여기 있는 세 점을 잡아서 얘에서 얘 기울기 구하나 얘에서 얘 기울기 구하나 똑같겠지, 그지? 자, x의 증가량 요거에서 얘를 뺀 거 2분의 얘에서 얘 뺀 거 3 한 것이 얘에서 얘 뺀 거 a 빼기 1분의 얘에서 얘 뺀 거 마이너스 1 이거와 같다 이거야. 그럼 요거는 대각선끼리 곱하면 같다 이렇게 될 거니까 3a 마이너스 3이 마이너스 2다. 따라서 3a는 1, 그럼 a의 값은 3분의 1이다. 이렇게 이제 구해지면 끝난다. 그 다음에 요 직선에서 a가 양수일 때 x축 또 y축 그 다음에 원점 요 두 개의 절편과 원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넓이가 6이래. 그러면 요때 a 값은 얼마냐? 그림을 한번 그려보자. 이거 x절편이 얼마냐? Y에다 0 대입하니까 x절편은 4로 나눠서 a, 그냥 이렇게 되면 돼. 이해되겠지? Y절편은 x에다 0 대입하니까 양변 a로 나눠서 4. A가 0이 아니고 양수인 게 확실하니까 그냥 나눠버리면 된다 이거야. 그 요점을 지나는 요러한 삼각형이 넓이가 얘가 6이 돼야 돼. 그럼 a의 값이 얼마면 되겠어? 넓이가 6이니까 a는
3.
3 이렇게 이제 구해주면 끝나겠다. 별로 안 어렵지, 그지? 바로 다음 페이지 내용까지 이제 설명을 좀 같이 해볼게. 자, 도형의 넓이를 이등분하는 직선에서 넓이를 이등분하려면 어떠한 형태로 그려져야 되냐? 우선 삼각형의 넓이를 이등분하려면 세 점이 이제 ABC가 있다고 해보자. 거기 주어진 대로 A가 마이너스 2,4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B점이 마이너스 1,2, 그 다음에 C점이 3,4 이러한 삼각형이 있을 때 A점을 지나면서 이 삼각형 넓이를 이등분해라 라고 하면은 A점에서부터 바로 쪼개면 되는데 뭘 이용하냐? 얘네들의 중점을 지나게 해버리면 이게 중선이 돼버리니까 넓이가 이등분 되는 거야. 그치? 중선 그을 때 꼭지점에서 마주보는 대변의 중점을 연결한다. 그러면은 이 직선의 식을 구해라 라고 하면은 결국 여기 BC에 대한 중점 M 두 개 더해서 나누기 2 할 거니까 더해서 2 나누기 2 하면 1, 더해서 6 나누기 2 하면 3, 1,3이라는 점하고 A점 얘를 지나는 직선의 식을 구해라. 그냥 요 말이 되는 거야.
그럼 두 점 지나는 직선의 식 구하는 거는 별로 문제 없겠지, 그지? 그 다음에 직사각형이나 마름모가 이제 나와 있어. 마름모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요 마름모 밖에 있는 한 점에서부터 이 넓이를 2등분하는 직선을 그려라. 그러면 어떻게 찾냐? 얘네들의 대각선의 교점을 찾아버려. 그래서 요 점에서부터 그 대각선의 교점을 지나는 이러한 직선을 그려버리면 이 윗부분의 넓이랑 이 아랫부분의 넓이가 똑같은 모양이 돼. 넓이가 똑같게 나타났다 이거야. 그래서 대각선의 중점을 지나면 된다. 평행사변형도 마찬가지. 평행사변형에서도 그 대각선의 중점을 지나게 외부에서부터 이렇게 선을 그어버리면 된다. 직사각형도 마찬가지. 응? 이해되겠지? 이런 형태로 이제 문제를 풀면 돼요. 이게 이제 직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일반형이라 그랬어. 그러면 이항시켜서 1차 함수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 이렇게 놔버리면은 이게 기울기, 이게 y절편 이렇게 되더라는 거야. 그럼 여기에서 a하고 c가 양수란 얘기는 ac의 부호는 같다 이런 말이지. Bc가 양수란 얘기도 bc가 같다 이런 얘기지. 그러면 똑같은 c를 기준으로 해서 a 곱한 거 b 곱한 게 부호가 똑같이 나타났다는 얘기는 a, b도 부호가 같다 이렇게 되더라는 거야. 이해되겠지? 그러면 1번 그림은 어떻게 그려지냐? A, B가 0보다 크니까 요거 양수야. 근데 마이너스 붙여 있으니까 기울기가 음수라는 거야. 그 다음에 y절편이 BC가 양수로 나와 있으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음수라는 거야. 그럼 그래프가 간단하게 그리면 아래로 내려가는 오른쪽 아래는 감소 형태인데 y절편도 아래에 있어야 돼. 이렇게 나타나. 그래서 2, 3, 4, 4분면을 지난다. 이러면 되겠지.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림 AB가 음수니까 여기 마이너스 붙여서 얘는 기울기가 양수 이렇게 돼버려 바로. 그 다음에 y절편 BC, BC의 부호가 양수인데 여기 마이너스 붙여 있으니까 y절편은 음수야. 자, 기울기가 양수니까 오른쪽 위로 올라갈 건데 y절편이 음수니까 밑으로 내려가서 1, 3, 4 요렇게를 지난다. 그지? 그 다음 b가 0이야. 그럼 이 식에서부터 보자 이거야. 이 식에서 분모에다 0 넣을 수는 없으니까 남는 게 ax 더하기 c는 0 이렇게 돼. 그럼 x는 마이너스 a분의 c 요런 형태가 돼버릴 거야. 근데 ac가 부호가 똑같이 양수래. 그럼 이게 양수일 거니까 얘는 음수다 이거지. 자, x는 음수. 그러면 x절편이 음수에서 나타나는 이러한 그림이 되겠지. 그래서 2하고 4, 4분, 4, 2하고 3, 4분면을 지난다. 이러면 끝나는 거야. 자, 마지막 두 문제 풀면 돼요.